아미야, 방송해야지. 꾀지지한 모습으로 여러분 안녕하세요 멘트를 아미가 할 거야? 스님, 내가 그걸 할 줄 알면 개겠습니까? 그러지 네 속으로. 그 멘트는 내가 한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8일입니다. 음력 1월 18일 정유일 당날 수요일입니다. 1년 중 39번째 되는 날입니다. 오늘은 BIB 센터장 지연스님하고 우리 파트너 아미하고 방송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또 엎드리려고 그렇게 인사 세배하는 거예요? 오늘은 탄생화가 귀, 범의 귀입니다. 범의 귀라는 거고 탄생석은 루틸레이티드 쿼츠입니다. 2월달 탄생석은 자수정이 되겠고요. 오늘 탄생목은 포플러나무가 되겠습니다. 우리 주위에 일어났던 역사입니다. 오늘은 안타까운 일부터 전하겠습니다. 2004년도 포천 여중생 살인사건에 있었던 시신이 발견된 날입니다. 2003년 11월 5일 경기도 포천시 소월읍 송우리에 살던 동남중학교 2학년 엄현아 양이 피살된 사건입니다. 피살자의 시신이 발견되었을 당시는 피해자의 손톱과 발톱에 붉은색 매니큐어로 보이는 것이 칠해진 상태이므로 포천 매니큐어 살인사건이라고도 불렀습니다. 2004년 2월 3일에 포천경찰서에서는 전담수사반을 2개 반으로 확대하고 군인이었던 엄양의 아버지의 협조 요청에 의하여 군 부대 장병들까지 동원하여 실종 장소 일대를 샅샅이 수색했습니다. 엄양은 닷새 후인 2월 8일 오전 9시 경기도 포천시 소월읍 이동교리의 한 배수로에서 발견됐습니다. 실종된 지 95일 만의 일입니다. 엄양의 시신이 발견된 것은 2003년 11월 28일 유류품이 발견된 곳에서 2km, 자택에선 6km 떨어진 곳입니다. 시신은 나체로 발견됐고요. 배수로 앞으로는 29인치 TV 포장 박스로 허술하게 막혀 있었다고 합니다.
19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미제 사건으로 남아 있고요. 2015년 살인죄 공소시효가 폐지되었기 때문에 범인이 잡힌다면 처벌이 가능합니다. 피해자 엄현아 양은 사망 2년 후 군 부대에서 사망한 콘익선 군과 영혼 결혼식을 올렸다고 합니다. 엄양이 실종된 후 엄양의 부모가 실종 전단을 돌릴 때 비슷하게 자녀를 잃은 아픔을 가진 홍군의 어머니가 도와주면서 맺어진 인연으로 부모끼리 동의하여 영혼 결혼식을 올리게 됐다고 합니다. 2021년도입니다. 용인의 조카 학대 사망입니다. 2021년 2월 8일 경기도 용인시에서 당시 8살 되던 여아 김하임이라도 하고 서연이라고도 합니다. 자신의 이모 부부에게 맡겨진 후 학대로 인해 사망한 사건입니다. 당시 피해자의 친어머니는 남편과 이혼한 후 2020년 12월경부터 자신의 딸을 처인구 고림동의 모 아파트에 거주하던 친언니인 이 모아와 이 이모부 부부에게 맡겨졌습니다. 이들 부부는 맡긴 피해자를 귀신이 들려서 대소변을 가르지 못한다거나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을 주렁거린다는 등의 이유로 파리채와 빗자루 등의 둔기로 마구 폭행한 뒤 갈비대가 골절되고 움직이지 못하는 피해자를 빨랫줄과 보자기 비닐봉지로 구속하고 욕조에 물을 채운 약 50여 분간 머리를 강제로 집어넣는 물고문도 했다고 합니다. 기르는 반려견의 배설물을 강제로 씹어먹도록 명령하는 엽기적인 행위도 벌였고요. 2021년 1월 21일, 1월 24일에는 조카를 학대할 때 친자녀 2명에게 목격하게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결국 피해 아동 김하임이는 2021년 2월 8일 사망하게 됩니다. 가해 여성은 2019년 3월 23일 발생한 군산 아내 살인사건의 가해자 큰딸로 밝혀졌는데 아버지 엄벌을 2019년 8월 1일 청와대에 청원한 여성이 이 사건의 범인 중 한 명인 이모임이 밝혀졌습니다. 2022년 5월 17일 3심에서 상고를 기각해 이모 34살 무속인이었습니다. 징역 30년, 이모부 33살 국악인에게는 징역 12년이 선고됐습니다.
오늘 생일 맞는 분 한번 보겠습니다. 여배우입니다. 1941년 2월 8일 날 충청남도 논산에서 출생해서 강경에서 자랐고 지난날 한때 대전에서 잠시 유아기를 보낸 적이 있는 강부자 배우입니다. 1962년 KBS 한국방송공사 공채 2기 탤런트로 정식 데뷔를 했고요. 2년 뒤인 1964년에 TBC 동양방송 공채 1기 탤런트로 다시 옮기며 약 1여 년을 TBC 전속 연기자로 활동했습니다. 1967년 배우 이묵은과 결혼하게 되고요. 1992년 통일국민당 소속 제14대 전국구 비례대표 국회의원도 지냈습니다. 농심라면 회사로서 상당한 발전을 이룬 1981년부터 1994년까지 10여 년 넘게 라면 제품 전속 모델로 활동했죠. 포근한 이미지와 더불어 특유의 웃음소리와 편안한 느낌의 목소리 덕분에 농심 아줌마라고도 불리는 등 사실상 농심라면 CF 모델의 영원한 어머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2017년 4월 29일 강경고등학교에 장학금을 무려 1억 원을 기탁했다고 합니다. 여배우입니다. 김성령입니다. 1967년 2월 8일 서울 출신 배우이죠. 1988년 미스 코리아 진 출신으로 1988년 연예가 중계 MC로 연예계에 데뷔를 했고요. 1991년 강우석 감독의 영화 누가 용의 발톱을 보았는가에 출연하여 대종상 신인 여우상과 백상예술대상 신인 연기상을 수상하며 배우로 전업하게 됩니다. 영화와 사극, 드라마를 가리지 않고 꽤나 많은 드라마에서 그 모습을 드러낸 바 있고 특히 사극에서 많은 역할들이 유명해집니다. 왕과 비의 폐비 윤씨 역이나 명성황후의 일본인 첩자 미치코 역, 무인시대에서 이의방의 애첩인 묘비 역 등이 대표적입니다. 예전엔 이런 소탈한 이미지의 배우였으나 2012년 45세 때 SBS 드라마 추적자 더 체이서 출연, 이전과 이후의 이미지가 확 변한 배우로 이전까지는 보통의 중년 여성 연기자에 맞는 역할 위주로 연기했다면 추적자 더 체이서에서 서지수 역할을 맡은 뒤로는 품위가 있고 차가운 도시적인 여성으로 이미지 변신에 성공하게 됩니다.
한창 제2전성기의 인기에 힘입어 20대부터 더 아름다운 40대 여배우 설문조사에서 1위를 차지했고요. 2013년 방영됐던 드라마 상속자들이 종영된 이후 갑자기 얼마 전 학부모 회의에 참석하는 드라마의 장면이 유튜브에서 조회수가 급상승했으며 현재 700만 회를 훌쩍 넘겼다고 합니다. 2021년 웨이브에서 제작한 이렇게 된 이상 청와대로 간다에서 문체부 장관으로 출연하기도 했습니다. 여배우입니다. 정선경 씨. 정선경은 본명은 김성희입니다. 1971년 2월 8일 서울 출신 배우죠. 1994년 영화 너에게 나를 보낸다로 데뷔를 했고 엉덩이가 예쁜 여자라는 수식어를 얻으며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1995년 영화 개같은 날의 오후, 돈을 갖고 튀어라 등에 출연했으나 2007년 제1교포와 결혼하여 슬하에 2년을 두었고 결혼 후 일본으로 이주했다가 현재 싱가포르에 거주하고 있다고 합니다. 결혼 후 영화에서는 활동이 뜸해졌고 주로 드라마에 가끔 출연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코미디언입니다. 윤정수 씨입니다. 1972년 2월 8일 희극인 출신 방송인이죠. 72년 2월 8일 강원도 강릉시에서 태어났고 가라오케에서 DJ로 일하다가 92년 4월에 SB 1기 공채 개그맨으로 데뷔를 합니다. 그는 마라톤 선수 황영조의 고등학교 동창이기도 하고요. 1990년대 초반부터 2000년대 초반까지 각종 예능에 항상 사이드킥으로 얼굴을 자주 비쳤던 개그맨입니다. 특히 20대 이상 중에는 MBC 일밤, 전성기 시절 이경규, 김용만, 박수홍 등과 조합을 이루는 기억하는 사람도 많을 겁니다. 대단한 도전에서는 이경규와 함께 레귤러로 활동했고 유재석, 강호동 이전 세대에서는 사이드킥 1인자 중 한 명이었습니다. 2008년 후배의 사업에 투자 겸 연대 보증을 사서 30억가량의 빚을 지게 되었고 고가의 집을 경매로 내놓는 등 빚을 갚기 위한 노력을 해오다 2013년 11월 결국 개인 파산을 신청해 이듬해 파산 절차가 완료됐다고 합니다.
파산으로 면책되었다고 해도 도의적으로 갚을 빚은 갚아야 한다고 밝혀왔는데요. 2016년 2월 출연한 헌집 새집에서 이제 빚을 많이 갚아 얼마 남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대도전의 성공적인 케이스라 해서 중소기업청에서는 상도 받았고요. 님과 함께 최대 수혜자임과 동시에 시청률을 견인한 1등 공신이기도 합니다. 그에게는 님과 함께로 인해 다시 한번 도약하게 된 계기가 됐고요. 김숙과 오피스 연애의 결정판을 제대로 보여주면서 시청률이 폭발적으로 상승하기도 했었던 분입니다. 다음엔 배우입니다. 오승은입니다. 본명은 안진욱이고요. 1979년 2월 8일 경상북도 경산시 갑제동 출신 배우입니다. 2000년도 SBS 시트콤 골뱅이를 통해 데뷔를 했고, 영화에서 대표적인 두사부 일체에서는 청순한 여고생 역할을 맡았습니다. 또한 배우 겸 가수이기도 한데 그룹 더 빨강의 멤버로도 활동했죠. 2008년에는 혼전 임신으로 결혼했다. 당시 맡은 배역이 임신부였는데 제작진이 임신부 복대를 준비하자 필요 없다며 실제 임신한 배로 연기를 했다고도 합니다. 2008년 9월 28일 6살 연상의 사업가 박인규와 결혼했으나 2014년 5월 성격 차이로 결혼 6년 만에 이혼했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2020년 5월부터는 5월 불타는 청춘 충남 당진 여행의 새 친구로 출연하게 됐죠. 2020년 12월 17일부터는 내일은 미스트롯2에 출연했으나 예선에서 탈락했습니다. 오늘 또 남은 시간 여러분, 아름다운 여러분들의 추억 쌓으시고 내일 또 건강한 모습으로 뵈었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편안한 하루 되십시오. 아미야 인사하고, 여러분 일어나서 인사하고, 여러분 어이구 안녕히 계세요.